김대중 대통령을 천재 같은 정치인, 거의 완벽한.
노무현 대통령님을 겪어본 사람들은 너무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된대요.
네네.
이유가 좀 노무현 대통령님께 왜 슬퍼서?
그것까지는 좀 힘들어. <laughs> 아, 그렇죠.
교수님 이력 중에서 너무 신기한 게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 정부에서 미디어 IT 정책을 담당하시고 선거를 도우시고 다양한 활동들도 도와주셨잖아요.
네. 네. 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 세 번을 겪은 분, 그리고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
네. 3년 전에 대선에서도 제가 이제 미디어 ICT 정책 또 담당해서 또 총괄했고, 그렇게 했습니다.
예. 아, 네. 총 네 분의 대통령을 겪어보셨잖아요. 문재인 대통령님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님 레전드로 불리고 있는데 김대중 대통령님을 옆에서 봤을 때 딱 이분을 한마디로 어떤 분이다.
네. 네. 철인 정치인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가장 이상적인 정치인을 이제 철인 정치인이라고 그러는데, 김대중 대통령은 사실은 인간적으로나 정치인으로서 사실 거의 완벽에 가까운 그러한 정치인이었고 대통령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물론 어떤 분들은 맹목적으로 평가하는 거 아니냐 그러겠지만, 제가 젊은 시절부터 대학생 때부터 가장 존경했던 분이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었고, 국회에 취직해가지고 비서관 할 때 제가 모셨던 국회의원이 김대중 대통령 총재의 가장 오래된 비서실장이었고, 대통령이 된 뒤로도 제가 김대중 대통령께 직접 보고하는 보고서를 제가 타이핑했고 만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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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당시에 젊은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완벽한 정치인이자 인간적으로도 정말 배울 게 많았던 분이었다.
김대중 대통령님이 특히 말씀을 정말 잘하시잖아요.
혈관이 나와서 피를 뿌리고 해도 하나님은 우리 편이요. 보시오. 지금까지.
연설을 잘하셨죠.
연설을 정말 잘하시는데 준비를 어떻게 하시나요?
네.
준비를 길게 하시나요? 아니면 도움을 좀 받으시나요?
많은 국민들이 봤을 때, 정치학자나 전문가들이 봤을 때 김대중 대통령을 정말 천재 같은 정치인이다 이런 표현을 표현한 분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타고난 그런 어떤 능력보다는 철저히 준비하고 공부하는 정치인이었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항상 메모장을 갖고 다니면서 계속 메모를 하세요.
음. 아, 네. 어,
이제 예를 들어서 국민들의 그 현장에서의 이제 목소리, 민원 사항도 그렇게 정리하고, 회의 때도 메모하시고, 독서를 통해서 그 새롭게 어떤 접한 정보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이 메모를 하시죠.
음, 음,
그래서 지금 제가 알기로는 역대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서 당신이 가장 많은 책을 직접 저술한 분이 김대중 대통령이다.
음, 음. 와.
타고난 능력과 평소에 준비하고 공부해서 갈고 닦은 그런 능력들이 대단히 출중했던 분이다.
음. 최근에 다시 회자가 되는 영상이 있어요. 수감 시절인가?
네.
그 AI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
지금 이제 제2 산업혁명이 전자혁명입니다. 미국에서 벌써 나온 이제 그 전자본부 기계 같은 건요. 그 본부 센터에 전 세계 도서관에 있는 지식량이 세종대왕 얘기부터 이순신장군 얘기부터 전부 합쳐서 약 14억 개의 지식의 개수래요. 그놈이 말로 물으면 말로 대답하고 글자로 내놓으라고 하면 글자로 내줘요. 그러니까 학자들이 무슨 연구한데, 예? 책 찾고 도서관 가고 할 필요가 없게 돼요. 그런데 조금만 있으면 가정마다 텔레비전 세트 같이 그런 세트를 놔가지고 본부가 있어요. 전화국 본부 있듯이 있었고 여기서 그 세트 앞에서, 응? 세종대왕이 몇 해에 돌아가셨지? 그러면 거기서 몇 해요? 하고 말로 대답. 이런 시대가 돼요. 미국과 동시는 못하더라도 한 10년 차이 두고 따라갈 수가 있어요.
AI에 대해서 짧게 얘기했지만 주로 그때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말씀하셨던 거 보면 지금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만은 앞으로는 컴퓨터를 활용하는 정보화 시대가 될 것이다.
음, 네.
그래서 정보화를 잘한 국가는 앞으로 강대국이 되고 그렇지 못한 국가는 개발에서 뒤처질 것이다.
음, 음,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정보화의 가장 큰 뭐랄까 인프라를 깔았던 분은 김대중 대통령이고요.
음, 음, 어,
동시에 문화산업, 콘텐츠 산업, 한류의 토대를 닦은 분도 바로 김대중 대통령입니다.
음, 오,
그래서 97년이 이제 우리나라 그 한류가 시작된 시점으로 보는데 바로 그 다음에 이제 출범한 게 이제 국민의 정부거든요.
네.
그래서 국민의 정부 시절에 보면 한류의 토대가 되었던 문화산업진흥기본법을 국회에서 입법합니다.
음,
물론 저도 실무자로서 거기에 참여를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콘텐츠 산업, 한류 산업의 견인차 역할을 했던 한국콘텐츠진흥원, 코카라고 그러죠.
음, 네.
코카의 설립도 김대중 정부에서 합니다. 이런 제도 정비를 통해서 한류 그리고 K 콘텐츠 산업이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토대를 더 쌓았다. 문화강국, IT 강국을 만든 데 있어서는 김대중 대통령 그리고 국민의 정부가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와, 지금 BTS 오징어 게임이 괜히 나온 게 아니네요.
그렇죠. 법이라든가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 인프라가 있었기 때문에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게 정부가 그러한 것들을 다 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음, 음,
저는 철저히 우리나라 그 아티스트라든가 그 다음에 제작사들, 엔터테인먼트사들의 노력, 창의력, 그 다음에 아티스트들의 정말 뛰어난 능력이 지금의 K 콘텐츠의 세계화, 한류의 전 세계적인 확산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1등 공신이라 저는 그렇게 보고요.
음, 음, 맞습니다. 음, 음,
다만 그 과정에서 초기에 정부가 제도를 만들고 또 투자를 하고 이런 노력들은 그 노력들대로 저는 좋은 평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기반을 잘 마련해 주셨다.
네.
김대중 대통령님 지금 한참 지났지만 좀 보고 싶으세요?
<laughs> 정말 이제 인상이 깊게 남았고 제 기억 속에 정말 아주 강하게 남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네 분을 대통령을 모셨습니다만은 기간으로 보면은 뭐 상당히 짧게 모셨죠.
음,
그런데 제 인생에서 이제 청년 시절부터 지금까지 가장 큰 영향을 미친 분은 김대중 대통령이었다는 것은 제가 어디서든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좀 인간적으로 어떠세요?
그때 제가 이분한테 뭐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고 그럴 수 있는 나이나 위치는 아니었죠.
음,
그런데 참 보면 그냥 아버지 같은 분? 네, 사석에서 이렇게 보면 식사 자리나 이럴 때 보면 아버지 같은 분이지만 또 업무적으로 업무 보고하는 자리에 들어가 보면 엄한 분이죠.
음,
잠시의 빈틈, 논리적인 허점도 허용하지 않는 정말 그 완벽했던 분으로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한 단어로 하면 철인 진짜.
철인. <laughs>
아, 너무 부럽습니다.
네.
그런 분을 살면서 한번 겪어보셨다는 게 너무나
그렇죠. 네. 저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였고 행운이었죠.
어, 노무현 대통령님은 한마디로 좀 어떤 분이신 것 같으세요?
네. 불과 같은 분이었죠.
불과 같은 분.
뜨거웠어요. 모든 면에서.
아, 예.
사람에 대해서도 뜨거웠고, 어떤 우리 사회 공동체, 나라에 대해서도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헌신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인간적으로나 정치인으로서 노무현이라는 분은 정말 뜨거웠던 분이다.
음,
그분의 삶 자체가 정말 불과 같았어요.
음, 음.
거침이 없었죠.
<laughs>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제 가장 공적으로나 사적으로든 아주 밀접하게 교류했던 분은 바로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아, 부럽다.
예, 개인적으로 밥도 많이 먹었고요.
진짜요?
네네.
어떤 메뉴를 많이 드셨나요?
뭐 김대중 대통령도 그렇고 노무현 대통령도 그렇고 일단 서민적인 음식들 좋아하죠.
음.
탕 같은 거. 이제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삼계탕을 많이, 네, 그렇죠.
그 삼계탕집 알아요.
삼계탕도 많이 드셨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김대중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아구찜 같은 거, 해산물, 그리고 무엇이든지 잘 드셨어요.
네. 음, 오, 역시. 어,
네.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 세 분의 대통령 공통적으로 술을 그렇게 많이 드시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행사가 있거나 그럴 때 이제 의전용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한두 잔 하셨지만, 뭐 제가 아는 선에서는 뭐 김대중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연세가 있어서 그랬고, 노무현 대통령님도 그렇게 과하게 술을 드시는 분은 아니었고, 문재인 대통령님도 마찬가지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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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모셨던 대통령님들은 공통적으로 술 마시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절제했다.
음,
전임 대통령처럼 뭐 일주일 내내, 한 달 내내 1년 365일 술을 마시고 사는 게 아니라, 이분들은 업무가 끝나고도 이렇게 술을 마시는 걸 자제하고 일에 집중했죠.
음, 음, 음. 아, 노무현 대통령님에 대해서 좀 오래 같이 있으셨잖아요.
네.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실까요?
노무현 대통령님은요, 의지가 정말 강했어요.
네. 음,
그래서 특히 절망적인 상황에서 이분은 쉽게 절망을 하지 않았어요.
음, 음.
그러니까 단적인 예로 2002년에 이제 정몽준 후보가 단일화를 하지 않습니까?
네.
저는 그때는 이제 후보 비서실장의 보좌관으로서 후보가 될 때부터 당선될 때까지, 그리고 인수위 기간에도 거의 매일 이분을 이제 보좌를 했죠.
음, 음,
근데 이분이 이제 단일화 그날
음,
딱 이제 단일화를 위한 운동이 끝나고 여의도에 있는 한 호텔에 들어가셔가지고 야, 이제 나 피곤해서 잘 테니 결과 나오면 보고해 하고 그냥 침실로 들어가셨어요.
음, 음,
근데 보통 사람 같은 경우는 그러지를 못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제 그때 이분이 이제 그 뭐랄까요, 승리해서 후보가 되고 대통령까지 당선이 됐죠.
음,
그리고 또 당선이 될 때도 보면은 투표 전날 같이 단일화했던 그분이 단일화 철회해가지고 거의 절망적인 상황이죠.
음, 음,
근데 옆에 있는 직접 지켜본 저희 입장에서 보면은 어떤 어려운 상황이 되더라도 절대 절망하지 않아요.
음,
절망하지 않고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돌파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항상 적극적으로 방법을 찾고 희망을 가졌던 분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와, 너무 진짜 딱 그 명확하네요, 캐릭터가.
네.
어, 노무현 대통령님이 해주신 말씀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뭔가.
사실 어록으로 보면 주옥 같은 말씀이 많으셨고, 김대중 대통령님이나 노무현 대통령님은 지금 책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음,
민주주의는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깨어있는 시민들이 마지막으로 민주주의의 보루다고 한 말씀이 가장 기억에 남죠.
음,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DJ 대통령도 그러셨고 노무현 대통령도 그랬어요. 절대 농부가 밭을 탓해서는 안 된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는 국민이라는 물은 배를 띄울 수도 있지만 배를 뒤집어 엎을 수도 있다.
음, 음,
항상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국민의 목소리를 존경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하셨죠.
음,
또 그 노무현 대통령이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는 대붕, 큰 새는 바람을 거슬러서 간다.
음,
그러니까 시대에 순응하는 게 아니라, 지도자라 함은 어떤 역풍이 불더라도 또 그 시대에 국민들이 알아주지 못하더라도 해야 될 일을 묵묵히 했던 그런 분이셨다.
어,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노무현 대통령님을 겪어본 사람들은 너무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된대요.
네네.
그 이유가 좀 어떤 걸까요?
순수함이요?
순수함.
네, 사람에 대한 순수함, 그다음에 비록 이제 국민들에 대해서는 끊임없는 헌신을 하셨죠. 그걸 이제 국민들이 이해를 한 거 아닙니까?
음,
야, 노무현 대통령 같은 분이 사실은 많지는 않구나.
음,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 1, 2위에 보면은 노무현 대통령, 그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 그리고 또 이제 보수 쪽에서는 또 이제 물론 뭐 어두운 역사도 있지만 박정희 대통령 같은 분이 또 존경을 받고 있는 것이죠.
음, 음, 네. 노무현 대통령님도 메모를 많이 하셨었죠.
정말 많이 하셨고, <laughs> 역대 대통령 기록관의 기록물 중에서 분량이 가장 많았던 분은 노무현 대통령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아마 노무현 대통령 못지않게 많은 분이 문재인 대통령이고, 제가 그리고 지금 국정을 운영하는 걸 보니까 우리 아마 이재명 대통령께서 남길 기록도 정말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오, 맨날 메모하시더라고요.
메모하시고 말씀하시고 그런 것들을 다 기록으로 남기시고 결국 그런 것들이 역사가 되는 것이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보게 되면 전임 대통령 지금 넘긴 자료가 많지 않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없죠. 네.
네, 그런 것들은 좀 이제 좀 반성이 좀 필요합니다.
있어요.
네.
맛있는 술과 메뉴 리스트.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재명 대통령 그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때 K컬처 전략위원회 위원장을 하셨는데 그때 본 이재명 대통령 한마디로 좀 어떠셨었어요?
네. 일단 판단력이 상당히 빠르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 되면 판단을 빨리빨리 해주세요.
음,
이거 저희가 뭐 직접 올리기도 하지만 이제 주로 옆에서 모시고 있는 그 의원들을 통해서 건의사항을 올리고 제안을 하게 되면은 그거에 대해서 특히 이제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는 정말 빠르게 판단을 내려주셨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지난 대선뿐만 아니라 3년 전에도 미디어 ICT 이제 특위를 꾸려가지고 제가 선대위에서 좀 활동을 했습니다만은 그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음,
정말 어떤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결정을 미룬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제 느낌으로는. 그러니까 이건 꼭 좀 이게 좀 결정을 해 주십시오 하고 옆에 있는 참모들을 통해서 이렇게 보고를 올리면 가부간의 어떤 결정을 꼭 해주셨다는 그런 어떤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지난 대선 때도 정말 순발력 있게 뭐 예를 들어서 문화 강국, 한류죠.
음.
이런 정책도 보고했을 때 정말 짧은 시간에 피드백을 주세요. 이렇게 갑시다. 정말 짧은 반나절 이내에 중요한 것들은 바로 피드백을 좀 주셨죠.
정말 짧게 반나절. 네. 보통 다른 분들은 얼마 정도 걸려요?
그걸 제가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낼 수는 없어요.
네네.
반나절 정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국정 운영하는 것들을 보더라도 대통령께서 언론에서 어떤 큰 사건이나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바로바로 그거에 대해서 필요한 사안들을 언급을 해주시지 않습니까?
음,
예를 들어서 노동 문제라든가 또 그 다음에 현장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떤 그 지역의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정말 발빠르게 실시간으로 그거에 대해서 코멘트를 하시죠.
네. 음,
그런 것들을 보면 상당히 이제 속도감 있게 국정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실행력이 진짜 빠르시.
네, 판단력과 실행력. 네, 그게 아마 가장 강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면은 뭐 깊게 보진 못하셨겠지만, 인간적으로는 좀 어떤 분으로 좀 보이세요?
개인적으로 사실은 뭐 전 교류는 없었고, 제가 방통위원 할 때도 이제 경기도지사로 재직할 때 이제 공식적인 행사에서 이렇게 인사를 나누고, 대선 때 공식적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뵙거나, 워낙 또 모든 국민이 잘 아는 분이고 옛날 그 어린 시절부터 다 공개가 돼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음, 음, 음,
그렇게 보면은 정말 의지가 강한 분이죠.
음,
입지전적인 분이고, 그 어려운 환경을 다 극복하고 또 그리고 온갖 탄압을 극복하고 지금의 대통령까지 지금 됐지 않습니까?
음, 음,
환경에 굴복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시는 분이죠.
음, 음.
그 다음에 성남시장이나 경기도지사나 그 다음에 지금 짧은 기간이지만 대통령을 하면서 보여준 그런 스타일을 보게 되면 정말 시민들에 대해서, 도민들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는 한 나라를 책임져 있기 때문에 국민들에 대해서 무한헌신, 무한봉사, 그런 자세는 정말 정치를 하는 사람, 그리고 미래의 지도자가 되겠다는 사람들은 반드시 좀 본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흔히 뭐 공직에 나온 다음부터는 멸사봉공이죠. 예, 사적인 영역은 감추고 희생하면서 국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모습은 위대한 지도자들은 공통적으로 그렇게 합니다. 사적인 영역, 사적인 이해는 조금 더 이제 감추거나 그런 것들이 희생을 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깊이 있는 교류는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공적인 관계 속에서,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공개적으로 노출되어 있는 그분의 삶을 봤을 때는 멸사봉공의 삶을 사시는 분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디서 또 듣기 힘든 이야기를 북토크를 하러 왔지만 또 너무 재밌고 또 흥미로운 얘기를 들어서 너무 감사하고, 만약에 김대중 대통령님이 계신다면 어떤 말을 하시고 싶으신지, 해주고 싶으신지.
네. 예. 아, 진짜 어렵네요. 정말 제가 존경했던 분이고 짧은 기간이지만 모시기도 했고 또 많이 배웠습니다. 어찌 보면은 지금의 제 세상에 대한 관이라든가 시각, 그다음 정치를 보는 시각, 이런 것들이 사실 DJ 대통령의 생각에서 많이 제가 배워왔다. 정말 저에게 고마웠던 분, 예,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서 고마웠다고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물론 제가 사적으로 예전에 모실 때는 이런 말씀을 못 드렸어요. 감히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기는 어려웠죠.
20대.
네, 20대 후반하고 국민의 정부가 이제 30대 초반이었으니까요. 그때는 정말 공식적으로 모셨죠. 다만 그때 제가 모셨던, 오랫동안 모셨던 의원님께는 틈틈이 말과 글로써 제가 어린 시절에 저를 잘 가르쳐줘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laughs>
제가 그분을 통해서 김대중 대통령을 경험을 했는데 여전히 제가 가장 존경하는 멘토 중에 한 분이 그때 제가 모셨던 이제 국회의원이다. 이런 말씀은 여기에서 공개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무현 대통령님께.
그것까지는 좀 힘들어.
왜 너무 슬퍼서?
<laughs> 아, 그렇죠. 근데 나는 안타깝죠. 사실은 노무현 대통령 같은 분이 좀 더 퇴임 대통령으로서 역할을 많이 해주셨으면 우리 사회가 좀 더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고요. 나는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퇴임한 대통령이 한 나라의 지도자로서 계속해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어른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치 문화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를 보면은 과거에 비하면 지금 보면 정치적인 진영을 떠나서, 그 다음에 이념적인 지형을 떠나서, 그 다음에 종교 영역에서마저도 존경을 받는 어른들이 지금 많이 없어요. 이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정치적인 입장을 떠나서 이념적인 입장을 떠나서 그 다음에 종교와 무관하게 참 이분은 우리 사회의 어른이구나 하고 존경할 수 있는 분이 제가 성장하고 한참 공부하던 때 비하면 그런 분들이 많이 지금 없다는 것이 어찌 보면 또 어떤 시대적 불행이지 않나 싶어요. 그걸 이제 극복하고 우리 사회의 지도자들, 어른들이 또 나타나기를 또 기대해 봅니다.
교수님이 돼주시기를.
아유, 그건 저는 뭐 그분들하고 비교할 수 없어서 저 개인적으로 제가 좀 부끄럽지 않게 살려고 노력을 하죠.
오늘 너무 소중한 이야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어려운 이야기셨을 수도 있고 다소 민감한 얘기일 수도 있었을 텐데 너무 감사하고 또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팬분들이 지지자분들이 이 얘기 들으시면 너무 재밌어하시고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아, 네, 네, 그래지길 바라고요. 아유, 이게 또 부담은 좀 됩니다만은 어차피 나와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또 제가 한 말에 대해서는 제가 또 책임을 져야죠.
<laughs> 너무나 감사드리고 2시간 동안 이 더운데 함께 해주셨는데요.
아, 그런가요? 벌써? 아, 덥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또 다음에 또 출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기회가 되는 대로 또 초청해 주시면 또, 예, 또 언제든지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책으로 또. 네. 네, 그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